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존못 배틀이 시작됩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되려나?
근데 이거 순위 정하는 게 의미가 있나요?
의미 있지, 이 새끼야.
이겨도 본전 지면 인생 꼬리표 승자 없는 싸움 지금 시작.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국제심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못생겨진 싸움 의미 없.
아, 예. 예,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예.
심판 보러 왔어요?
예. 아, 뭐죠, 머리?
아, 그래도 심판 그냥 하기가 좀 그래서 중요합니다.
봉준 오빠 너무
룰이 중요해요.
아, 예, 룰이 중요하기 때문에.
룰이 중요합니다. 제대로 여러분들.
예. 아니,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당신 때문에 이 존모 리그 와크 tier표가 만들어졌어요.
1tier 똥은우, 2tier 오메킴, 베크, 기뉴다, 3tier 여기 이제 뿌꾸, 김윤중, 그다음 몽군. 여기까지. 아, 몽군 괜찮아.
자, 일단 4tier에 이제 저, 그리고 고토, 조경훈 이거예요?
그렇죠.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내가 할 때는 난 4tier 승급불로 놨었거든. <laughs> 3tier 승급불이었나? 승급불로 놨었는데 이게 자꾸 변동이 있어요 지금 tier가. 그래서 이제 또 해봐야 알지, 붙어봐야 알지. 근데 저는 이거 솔직히 말해도 될까요?
예.
심판은 되는데 난 진행은 안 되는데 나도 <laughs> 진행되는 왁구가 아닌데?
아, 그래서 인터뷰하는 사람 따로 모셨어요. 예. 당신이 만약에 물어보고 이러면 예, 큰일 나기 때문에 예, 그건 안 되고.
그렇죠. 맞아. 아예 진행이 안 돼. 그러면 대결이
예. 자, 일단 예, 오늘 진행을 도와주시는 예, 그분을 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도와줄 사람 있어야 돼.
예.
진짜 냉철하게.
오늘 공정하게 부탁 좀 드릴게요. 아니, 저희는 좀 진지한 자리이기 때문에. 예.
아, 근데 이게 심판 제가 대기실에 있다 왔는데 제가 이걸 왜 심판 봐야 되는지 모르겠긴 해요.
네네네네.
존나 빡세요 여러분들. 나 자신도 빡센데 나보다 더한 새끼들이야 여기. 아 진짜 지독한 애들밖에 없어 여기는. 어우 이거 그냥 쉽지 않아.
아, 뭘. 아니, 저희는 이거 이기면 이거 tier표 올라가기 때문에 저희 중요해요, 진짜로.
아, 인정. 진지하게 보겠습니다. 저는 진지하게.
진짜로 진지하게. 예, 오케이.
심판한테 근데 항의하면 안 돼. 그럼 퇴장될 수도 있어요. 진짜 그러면 판정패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예, 외모 대결하는 예, 분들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좀 찍으니까 반갑습니다.
와, 야, 세수대 아들 봐라. 와, 그다음에 와, 썸네일 보는데 오세블리 존나 불쌍하네.
벌 받으러 온 거야 뭐야?
블리스 미안해. 우리가 미안해.
우리 아니잖아요 이제.
그쵸.
아, 왜 그러세요? 정신 차리세요.
맞아. 내가 착각했네.
와, 근데 여기 사이에 있으니까 되게 잘생겨 보인다.
2차세요. 폼 클렌징.
머리도 하니까 확실히 급이 달라 보이네.
아, 다르지?
1왕이다, 1왕. 아, 이게 티어표가 정확하네.
아유. 아유, 여기랑은 뭐. 의상 완료된 사람들 한 명씩 머그샷부터 갈게요.
알겠습니다. 공정한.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방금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진짜 못생겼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이제 또 그 워킹한다.
좋습니다. 셋이서 한번 서볼게요.
오케이, 셋이서.
셋이서.
그리고 옆모습, 이렇게 뒷모습 혹시 가능하실까요? 한 바퀴 돌기.
네. 앞으로 오세요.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긴장되네.
가자. 아, 할만한데 오늘?
오늘 저한테 이
아,
<laughs>
아, 이거, 아, 진짜. 오, 근데 잠만. 셋이 쓰니까 좀, 김봉준이 좀.
오, 괜찮아 보이지, 왜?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아, 여기서 템 한번 제거 한번 해보세요.
약간 전잘 느낌 나는데?
템 빼봐, 템 빼봐, 템. 이러면 또.
아, 이러면, 야, 이러면 고토가 괜찮다.
오, 고토 갑자기 급변했어.
오, 야, 갑자기 급존잘 됐어.
일단 가시죠.
자, 블리씨.
네.
설렌다.
카메라 돌려요, 카메라 돌려.
네.
떨린다, 떨린다. 제발.
제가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가 뭐 인터뷰하고 있는데 얼굴 안 나오게 해드리는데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혹시 죄송한데 얼굴 안 나오게 해드리겠... 얼굴 안 나오게 해드리고 10초면 되거든요? 그 외모 대결하고 있는데 한 번만 골라주시면 안 될까요? 한 번 10초면 되는데.
아, 진짜 내가 한번 아예 보여줄게. 아, 진짜 개 못하네, 진짜.
아, 진짜? 담배 피시는데?
당신이 한다고?
아, 너무 못하잖아.
하면 되겠냐?
아니, 당신이 어떡해.
아, 내가 보여줄게. 오돈 보여줄게, 오돈.
아니, 당신 절대 못해.
안녕하세요. 혹시 심심하지 않으세요? 얼굴 절대 안 찍는데, 심심하신데, 그, 얼굴 순위만 골라주시면 안 돼요? 10초 컷. 아, 그래요? 블리님, 님이. 나 뭐 안 돼.
안 되잖아.
미안해.
얼굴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아, 여자분만 할 수 있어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10초면 되는데. 아, 진짜요? 얼굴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외모 대결하고 있거든요?
네.
여기 순서대로 1번, 2번, 3번인데 잘생긴 순서 한 번만. 3, 1, 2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사탕 하나.
사탕, 사탕. 아, 저기 죄송한데 사탕, 아, 너무 감사해서. 별건 아니지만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봐봐, 나 벨북이라니까.
아, 그거 블리님. 아. <laughs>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 진짜 괜찮습니다.
편하게.
저 이쪽 순으로 할게요. 1, 2, 3.
1, 2, 3. 아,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1등 한 이유가?
좀 인상이 좋으신.
아.
그 멘트 금지라고 합니다. 멘트 금지.
뭐라 했어?
괜찮아요. 아니,
아, 진짜.
사탕 털렸네.
멘트.
아니, 괜찮아요.
옐로 카드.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까지만 되는데, 아, 이거는 1점 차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정합니다.
1번, 2번, 3번인데, 여기서 잘생긴 순서대로 고르시면 됩니다. 힘드시겠지만 부탁드릴게요. 3번 1등? 3번이 1등? 아, 근데 이게 너무, 압도적인데?
아, 이제 너무 좋아.
아니, 근데 비율들이 많이 안 되잖아.
잘생긴 순서대로 한번.
말하고 가도 돼요?
네네네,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네네네네. 1, 2, 3.
아, 고맙습니다.
아, 이거 사탕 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너무 감사해요. 바쁘신데 고맙습니다.
아, 내가.
아.
야, 나 이제 빼. 맞잖아, 이거는. 근데 나 빼는 게 맞잖아.
아, 근데 11점이면 콜드게임이긴 해.
그래, 이거는 콜드 게임이야. 어. 내가 인터뷰로 구경해줄게. 내가 빠르게 해줄게, 내가.
그래.
잠시만요, 잠시만요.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
아세요?
염보성? 아, 봉준, 맞아요. 염보성 아니에요.
저요?
<laughs>
저 오메킴, 저 염보성 아니에요. 저 염보성 아니에요.
염보성 아니에요, 염보성 아니에요. 누가 더 괜찮아요?
이게 실물로 보니까 쉽지 않네요.
아, 그러니까 쉽지 않은데, 쉽지 않지만 좀 뽑아줘야 돼.
아, 어렵죠. 그래도 술 한잔 하셨으면 술 기운에 골라주세요.
예. 그치, 그치. 한번 골라주세요.
포토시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감사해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봉준 씨? 그래도 이게 룰은
아, 감사합니다.
괜찮으시죠?
아니, 족같은 컨텐츠 누가 짰어?
자, 그러면 결론은
그래도 룰은 룰인지라.
시원하게 기겠습니다.
네.
예. 나는 존못이다 하셔야 돼요. 나는 존못이다 하셔야 된다고요. <laughs>
나는 존못이다 외치면서 해야 돼.
나는 존못이다 하셔야 된다고요. 나는 존못이다.
나는 존못이다!
그쵸. 예. 자, 왕복 하셔야 돼요, 왕복.
나는 존못이다!
오케이. 아니, 근데 나 진짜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랑 해도.
아, 어깨 너무 올랐다.
아닌가? 아, 오케이, 오케이.
저번에 한번 밟아줬는데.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절로 가시죠. 예.
어깨 너무 심하게 올랐다.
아, 그런가? 아, 내가 너무, 아, 그랬나?
아, 근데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라고 봉보검.
아.
<laughs> 야, 우리 존재들끼리 같이 가자.
오케이.
아우, 못생긴 것들이랑 같이 못 걷겠다. <laughs>
아니, 근데 오빈. 아, 근데 오빈이 좀 잘생기긴 했어. 원빈.
아, 우린 여기서도 통하지.
그러니까, 아, 근데 오빈이, 아, 인정, 인정, 인정.
가자고, 봉보검. 승리의 만찬 좀 갖자고, 봉보검.
아, 그러게. 아, 만찬을 가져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아, 나 진짜 오빈 진짜.
아이고, 쟤네 봐봐. 걷는 것도 못생겼다. <laughs>